안녕하세요, 멜리사입니다. 오늘도 어스틴에서 아주 핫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집을 구하실 때 제일 많이 보는 사이트 중에 하나죠. 이 리얼터닷컴이 오스틴으로 이주를 해온다는 소식입니다. 짜잔! 이 리얼터닷컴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은 텍사스는 가장 미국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주이고 2045년까지 캘리포니아를 제치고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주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리얼터닷컴도 이제는 텍사스로 이곳 어스틴으로 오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리얼터닷컴은 북캘리포니아의 산타클라라라는 곳에 이제 본사를 두고 있었는데 현재 직원들 정리가 된 상태이고 일부 직원은 원격 근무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이 리얼터닷컴이 테슬라, 오라클에 이어서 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본사를 옮긴 또 다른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자, 리얼터닷컴이라던가 테슬라, 오라클 같이 커다란 유수의 대기업들이 어스틴으로 이주해 오는 텍사스의 빠른 성장 이외에 또 다른 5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다양한 인재풀입니다.
오스틴은 강력한 기술 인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수한 인력 확보를 할 수 있다는 데 굉장히 용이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경제적 이점이 있습니다. 텍사스는 개인소득세와 법인세가 없어서 기업과 고소득 임원들에게 매력적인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생활비, 다른 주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텍사스의 주요 도시들은 캘리포니아 대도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생활비를 제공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 역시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또한 활성화된 부동산 시장입니다. 텍사스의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부동산 가격은 리얼터닷컴과 같은 부동산 관련 기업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기업 친화적인 정책이 있습니다. 텍사스 주 정부의 친기업적인 정책들이 이 기업들에게 더 나은 사업 환경을 제공한다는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래서 여러 유수의 대기업들이 어스틴으로 이주를 해오고 있는데 과연 이 텍사스는 들어오는 인구만큼이나 이 인구들을 수용하기 위한 다양한 환경들을 개선을 하고 도로 정비라던가 주택 수요를 늘린다던가 이런 부분들, 수요와 공급을 맞추는 그런 정책들을 빠르게 펼쳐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스틴의 빠른 뉴스를 알고자 하신다면은 Melissa in Austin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뉴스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